오늘은 트램 타고 멜번 포트 가서 아침 먹으러 갈 거거든요. 제이슨하고 우리 오기섭 씨하고 인사 좀 해라. 멜번 트램. 엘리자베스 Street, 콜린 Street, stop five. 저희가 타야 될 백구 번 트램이 일 분 남았습니다. 저기 오는 것 같아요. 멜번 포트에서 봐요. 지금 탄 트램은 신형 트램인데 안에가 이렇게 생겼어요. 날이 너무 좋아요. 지금은 free 트램 좀 밖이에요.
Clarendon Street Junction. Stop one hundred and twenty-five. At this stop, the doors will open on the right side of the tram. Change here for Route ninety-six. After the next stop, are checking bikies in this area today. If you're travelling outside of the free tram zone, stop one hundred and twenty-seven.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가야 될 게 보여요. 노스포트. 이제 사람들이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짠, 트램을 다 보여드릴 수 있어요. 아니, 아까 제가 노스포트에서 내려야 된다 그랬는데 여기 제이슨이 자꾸 종점까지 가면 된다고 해서 지금 종점으로 가고 있는데 분위기가 쎄합니다. 네, 결과는 다음 stop에서.
The next stop is Beacon Cove. Stop one.
바이바이. 네, 제이슨의 말이 맞았어요. 포트 멜번에 도착했는데 이 food store가 하나 있고 뭔가 상 같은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요. Welcome to Melbourne.
이게 진짜 오랜만에 바다 왔네요. 아, 브리즈번 있을 때는 그래도 한 달에 두세 번씩은 꼭 갔는데 멜번에서는 맨날 일만 하니까 안 가요. 와, 배들 있는 거 보이시나요? 보니까 한국 같네요. 여기 모래사장도 있어요. Hello. 어, 배가 크네요. 제 배만 하네요. 제 배만 해. 여기서 오 킬로미터를 걸으면 또 세인트 킬다 비치가 나오네요. 와, 항상 이렇게 운
Part of the estate of the Old William clan of the Bowen. The Young William used five-stick farming to manage and encourage the growth of the Maori as treasure plant that was widely cultivated, making it an important part of the diet. The platform.
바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우! 바다 냄새! 바다 냄새! 어제 제이슨이 예! 아, 어제 제, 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여기 낚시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Hello. Hi. 봐봐요. Hello.
뮤직비디오 찍고 싶대요. Hello. 멜번 안도. 포트를 한 바퀴 돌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고요. 목적은 브런치였기 때문에 그래서 레스토랑을 하나 골라서 들어. 저희는 미스터 홉슨이라는 브런치 카페에서 음식을 먹기로 했습니다. 바다. 프린스 필. 사실 여기 보려고 온 거긴 한데 여기에 쭉 가면 포토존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거기 사진 찍고 밥 먹으러 갈 겁니다. 네, 바로 이곳이 포트 멜번의 포토존 프린세스 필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낚시도 하고, 아까 미스터 홉슨이 안 된 열두 시부터 오픈이라고 해서 델리시 피쉬, 피쉬앤칩스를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열한 시 반 오픈이라 앞에서 십 분 기다려야 해요. 배가 고픕니다. 델리시 피쉬, 피쉬앤칩스 주문하기 시작했습니다. Hi, how are you? Uh, could I get one black Ten. Yeah. Yeah, thirty.
왜 안 올라가냐?
근데
안 느껴지는 거야.
다시 city로 돌아가는 트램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종착역이라 항상 트램이 서 있어요. 그래서 트램을 타러 가고 있어요. 멜번 점심 먹으러 오기, 피쉬앤칩스 먹으러 점심 먹으러 오기 추천. 참.